I 서울 you, 굳이 직역하자면 나는 너를 서울한다죠. 서울시가 야심차게 내놓은 새 도시 브랜드인데 공개하자마자 논란이 뜨겁습니다. 정동욱 기자입니다.
서울시가 13년간 사용해오던 공식 도시 브랜드 하이서울을 아이서울유로 바꿨습니다. 새 브랜드 개발 비용과 선포식 행사 등에 12억 원이 들었습니다. 앞으로 음식점 간판, 버스 간판, 세계 곳곳에 설치된 기존의 하이서울 브랜드 교체 비용은 수백억 원이 들 것으로 추정됐습니다.
Does this city ever sleep?
하이서울이 이제 정착됐는데 서울시가 전시 행정으로 예산을 낭비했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.
브랜드 가치가 294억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는 기존의 하이서울 브랜드를 굳이 왜 바꿔야 하는지.
하이서울 페스티벌, 하이서울 장학재단 스스로 자산 가치를 포기하는 거 아닙니까?
반면 새정치민주연합에서는 새 브랜드에 대한 비판은 박 시장을 흠집내려는 정치 공세라고 반박했습니다. 서울시는 향후 홍보가 중요하지 예산 낭비 논란을 벌일 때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. 브랜드 의미도 논란입니다. 서울시는 새 브랜드가 나와 너의 서울, 공존과 여유를 의미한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I 서울 you, 즉 나는 너를 서울한다로 직역되는 문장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많습니다.
To me, sounds like the word saw. So like I saw you, you know.
Not really, no.
진보 성향 인터넷 매체까지 새 브랜드가 창피하다, 고집 말고 즉시 고치라는 주장의 글을 실으면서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MBC 뉴스 정동욱입니다.